안녕하세요, 똑닥입니다. 저나트륨 혈증을 교정하다 보면 삼투성 탈수초 증후군이라는 무시무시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삼투성 탈수초 증후군의 정의와 증상, 치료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서 용어 정리를 간단히 하고 갈게요. 삼투성 탈수초 증후군, 용어만 들어도 참 어렵게 들리는데요. 삼투성이라는 거는 용질의 양이 많은 곳으로, 쉽게 말해서 소금의 양이 많은 곳으로 물이 움직인다 라는 뜻이고요. 탈수초라는 것은요, 뇌신경을 이렇게 둘러싼 수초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이 탈락되는 현상을 탈수초라고 합니다. 수초 탈락, 탈수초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그 기전은 뒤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증후군이라는 것은 이러한 삼투작용에 의해서 탈수초 현상이 벌어지면 일어나는 일련의 현상을 뜻합니다. 삼투성 탈수초 증후군은 우리 몸에 소금이 적은 상태인 저나트륨 혈증을 빠르게 교정할 때 발생할 수 있어요. 저나트륨 혈증이 심하면 상대적으로 높은 삼투압을 가지는 이 뇌 쪽으로 물이 흘러 들어와서 뇌 부종이 발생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거꾸로 삼투성 탈수초 증후군은 낮아진 소금 농도를 외부에서 소금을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거꾸로 삼투압이 발생을 해서 이번에는 뇌 안에서 뇌 바깥쪽으로 물이 빠져나갑니다. 뇌 부종을 줄이기 위한 치료 목적으로 물이 빠져나가는 속도를 맞추지 못하고 아주 빠른 속도로 뇌에서 물이 빠져나가는 거죠. 뇌에서 물이 빠져나가면서 뇌세포나 뇌신경을 둘러싼 장벽인 이 수초가 영어로는 myelin이라고 하거든요. 이 장벽이 허물어집니다. 비유하자면 전기선을 이렇게 감싸고 있는 전기선 껍질이 피복이 벗겨지거나 벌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위험한 뇌부종을 빨리 치료해야 하니까 좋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것은 오히려 뇌에 치명적으로 작용을 해요. 그럼 삼투성 탈수초 증후군은 어떤 증상이 있을까요? 뇌신경을 둘러싼 전기선 껍질이 벗겨지면서 발생하는 증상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혈액의 소금량을 빠르게 올렸다고 해서 바로 증상이 나타나진 않고요. 보통 이에서 육 일 후 증상이 나타납니다. 전기 피복은 벗겨지는 순간 합선이라든지 감전의 위험도가 상승하지만 우리 몸은 그렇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에서 육 일 후에 말이 어둔해지거나 음식이나 물을 삼키기 어려워지는 연하곤란 증상이 벌어질 수 있고요. 심한 경우에는 하반신마비, 사지마비 발생할 수 있고요. 더욱 심해지면 경련, 발작 나타날 수 있어요. 그 다음 발작에서 깨지가 않으면 혼수 상태에 빠지거나 사망에도 이를 수 있는 아주 무시무시한 병입니다. 삼투성 탈수초 증후군 후유증을 연구한 스웨덴 연구가 있거든요. 여기서 여든세 명을 대상으로 관찰을 했을 때 삼 개월 내에 사십 퍼센트가 사망을 했다고 해요. 그 다음 후유증, 육십 퍼센트가 후유증을 남겼다고 하니까 삼투성 탈수초 증후군에 걸렸다 그러면 최소, 최소 후유증이 남게 된다 라고 보여지는 거죠. 그럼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빠르게 소금 농도를 올리면 문제가 발생을 하니까 그렇죠. 천천히 소금을 교정을 해줘야겠습니다. 소금 농-, 농도가 낮다고 해서 빠르게 많이 소금을 투입해서 몸에 절대 좋지가 않습니다. 그럼 하루에 얼마나 소금 농도를 올려야 될까요? 하루 이십사 시간 기준 육에서 팔 밀리 equivalent per liter 정도 올려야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백십 정도 소금 농도가 있었다 그러면 하루에 최장 백십팔 정도까지만 올릴 수 있다는 거죠. 교정하는 초기에는요, 두세 시간마다 소금 농도를 측정을 해서 빠르게 올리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되고, 소변량도 같이 모니터링을 해줘야 해요. 소변량을 모니터링 해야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소금 농도를 교정하면서 소변량이 많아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소변량이 많아지니까 몸 안은 상대적으로 탈수 상태가 되는 거예요. 물이 많이 빠져나가니까 소변으로. 그러면 탈수가 되면 몸 안의 소금 농도, 상대적인 농도는 상승을 하겠죠. 그런데 이게 예상보다 혈중 소금 농도가 더욱 상대적으로 상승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머리에서 몸 밖으로 혈-, 혈액 내로 빠져나오는 물의 양이 더 많아지면서 탈수초 증후군, 삼투성 탈수초 증후군이 더욱더 악화될 수 있어요. 이런 현상, 즉 소변량이 많아지는 것을 줄이기 위해서 항이뇨 호르몬인 데스모프레신을 투약하면서 소변량을 조절하기도 하고요. 즉 항이뇨 효과를 노리는 거죠. 소변을 바깥으로 내보내는 걸 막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밖에도 수분 자체를 투입을 해서 부족한 수분을 보충할 수 있어요. 이때는 오 퍼센트 포도당 용액을 사용을 합니다. 소변으로 손실될 수분을 포도당 용액으로 보충을 하는 거죠. 두세 시간마다 소금 농도를 측정하면서 원하는 소금 농도 수치만큼 상승을 하지 않았다면 삼 퍼센트 소금물 용액을 사용을 해서 농도를 맞출 수도 있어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나트륨 혈증을 교정할 때 그 속도가 너무 빠르면 뇌세포 안에 머금고 있던 물이 뇌세포 밖으로 빠져나가면서 수초에 손상을 입힙니다. 이로 인해서 삼투성 탈수초 증후군이 발생을 하고요. 뇌경색 후유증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하루에 소금 농도 교정을 육에서 팔, 육에서 팔 밀리 equivalent per liter 정도의 속도로 교정을 해야겠고요. 이때 소변량을 확인하면서 소변 배출이 너무 많다고 한다면 항이뇨 호르몬인 데스모프레신을 투약을 한다거나 소변량 보충을 위해서 오 퍼센트 포도당 용액을 주입할 수 있고 삼 퍼센트 소금물을 사용을 하면서 농도를 조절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엔 삼투성 탈수초 증후군의 정의와 증상, 치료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건강하세요. 똑딱이었습니다.